이번에 알아볼 도구는 홈판입니다. 홈판은 구멍, 홈이 있는 판이다 라는 이야기고요. 플라스틱 판에 홈을 내놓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홈의 개수에 따라서 그 개수를 맞춰서 12개가 있으면 12홈판, 24개가 있으면 24홈판, 이렇게 개수에 맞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곳, 이게 96홈판이고요. 네, 96이니까 96개의 홈이 뚫려 있다 이런 얘기겠죠. 자, 여기는 4 곱하기 6으로 해서 24홈판이라고 불리는 그런 홈판이고, 이쪽은 12홈판입니다. 점점 구멍이 크기가 커지죠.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6홈판이라고 해서 6개만 뚫려 있는 것도 있는데 현재 학교에는 12홈판까지만 있고요. 뭐 필요하면 추가로 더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홈판의 장점은 시험관의 역할을 대신하는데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고 번거롭지 않게 손쉽게 많은 시험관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는 비커 역할도 할 수가 있고요. 자, 아주 작은 양의 실험을 하는 경우에 특화되어 있는데 뚜껑이 일단 있고요. 96홈판만 뚜껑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96홈판을 사용을 했는데 뚜껑으로 좀 덮어놨으면 좋겠어 하는 경우에는 다른 홈판을 이용해서 이거를 잘 씻어서 맞게 되어 있어요. 뚜껑 자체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 놓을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96홈판에는 원래 맞는 뚜껑이라고 하는 건 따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두 가지를 뚜껑 부분과 이 원래 케이스 내용 부분을 둘 다 사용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원래는 이 부분을 이용하기 위해서 나온 거겠죠. 위쪽에다가는 보통은 labeling을 해서 펜으로 써 넣어서 어떤 것들을 넣었다라고 해서 덮어놓고 이렇게 사진을 찍는다거나 변화를 관찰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이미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겠지만 네, 작은 비커 또는 시험관과 같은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요 판 하나만 가지면 시험관 대도 필요 없고 시험관 12개가 이미 다 이 안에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겠죠. 그래서 시험관 12개를 요 12홈판 하나로 바로 대용할 수 있다. 또는 비커 12개를 대용할 수 있다는 거. 단점은 용량이 작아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테스트 아니면 아주 작은 반응에도 가능한 거. 용량이 커지면 반응이 달라지는 경우는 안 되고요. 용량을 작게 해도 크게 하나 작게 하나 상관이 없어서 용량을 아주 작게 실험할 때도 상관이 없을 때 많이 이용을 하고, 보통 정밀한 실험들 생화학이라든지 생물학 실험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근래에는 화학약품에 의한 오염을 막기 위해서 화학 실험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좀 줄여서 실험을 한다라고 해서 small scale Chemistry 또는 뭐 small scale science라고 해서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점은 사용을 한 다음 뒤처리예요. 이 사용을 한 다음에 뒤처리를 이런 솔을 이용해서 문질러 주시면 상처가 납니다. 상처가 나게 되면 버려야 돼요. 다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관찰이 제대로 안 되고 그 긁힌 부분 사이에 이물질이 끼어 들어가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고 나면 항상 세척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겠고, 그런데 실제로 솔을 이용해서 세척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방치해 놓는 경우에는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에 여러분들 김치통 같은데 김치 오래 놔두면 누렇게 이렇게 김치 색깔이 번져가지고 완전히 입혀져서 더 이상 벗겨지지 않는 거 봤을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화학약품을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색깔이 아예 변색돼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사용 즉시 바로바로 세척을 해줘야 되겠고, 물로만 씻어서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더 정확하게 더 깔끔하게 세척을 위해서는 초음파 세척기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 사용 방법은 기기 작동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니까 기본적으로는 물로 여러 번 헹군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칸칸을 전부 다 물로 많이 헹궈 주셔야 되겠고요. 안쪽에 어떤 이물질 같은 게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수세미가 아니라 실험용 티슈를 이용해서 닦아주는 정도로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 묻힌 상태에서 실험용 티슈로 이렇게 구석구석을 문질러주는 요 정도로 생각을 하셔서 이 홈판을 닦아주시면 되고요. 24홈판 정도부터는 실질적으로 닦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한두 군데 묻었다라고 한다면 뭉쳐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휴지를 이용해서 닦아주는 방법을 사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물로 여러 번 헹궈줘서 잘 물기를 제거해서 뒤집어서 말리는 이런 방식으로 헹궈주시면 되겠습니다. 96 홈판은 얘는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씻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96 홈판은 물로만 헹궈주시고요. 물로만 여러 번 수회를 헹궈주셔야 돼요. 3번 이상 전체를 다 채운 다음에 물로만 3번 이상을 헹궈주시고 잘 물기를 제거해서 뒤집어서 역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홈판 사용 방법을 마치겠습니다.